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그래픽카드 가격이 높아진 지가 꽤 오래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RTX 4070 Ti 슈퍼도 쓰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컴퓨터 맞출 때 이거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laughs> 사실 그렇게 비싼 그래픽카드는 잘 쓰기 어려울 것 같은데 많이 쓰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RTX 4070 Ti 슈퍼랑 어떤 CPU를 매칭을 하면은 좀 적당하게 잘 쓸 수 있을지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나와에서 이 4070 Ti 슈퍼를 골라가지고 가격대를 좀 보면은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도 제일 싼 게 한 113만원? 지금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115만원 이상, 뭐 118만원, 대략적으로 한 110만원에서 한 120만원 사이 정도? 뭐 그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래픽카드 가격에다가 뭐 CPU랑 메인보드랑 SSD, 메모리 뭐 이런 거 다 합치면은 대략적으로 본체 가격이 한 최소 잡아도 한 200 몇십만 원에서 250만 원 막 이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격대로 컴퓨터를 살 사람이 이제 뭐 CPU에다가 돈을 아끼지는 않겠지만 약간의 판단 미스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CPU 매칭을 좀 잘못하면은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110만 원이 넘어가는데 비싸게 주고 산 이런 그래픽카드를 갖다가 성능을 다 못 쓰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적절한 CPU를 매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생각보다 CPU 간의 성능 차이가 좀 있기도 해서요. 좀 답정너 같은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는 로스트아크랑 사이버펑크 2077 두 가지 게임으로 제가 해봤거든요. 그리고 해상도는 4K랑 QHD 두 가지로 또 했고요. 그리고 게임은 전부 다 이제 옵션은 최상 옵션으로만 했어요. 그리고 프레임 올려주는 뭐 DLSS 같은 거는 당연히 끈 상태로 기본 상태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스트한 CPU 종류가 총 9가지가 되는데 진짜 이거 테스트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제가 의도를 한 건 아닌데 해놓고 보니까 소켓별로 3가지씩 총 9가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AMD의 AM4 소켓에서 쓸 수 있는 CPU로 제가 3가지를 골라봤는데 라이젠 7 5800X3D, 그리고 라이젠 7 5700X3D, 그리고 라이젠 5 5600 이렇게 3가지 했고요. 그리고 AM5 소켓에서는 라이젠 9 7950X, 그리고 라이젠 7 7800X3D, 라이젠 5 7500F 이렇게 3가지 했어요. 그리고 인텔의 LGA 1700 소켓에서는 코어 i9 13900K, 그리고 i5 12600K, 그리고 i5 13400F 이렇게 3가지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인텔 쪽 메인보드 바이오스는요, 2024년 그러니까 올해 4월에 나온 최신 바이오스를 설치를 하고 테스트를 한 건데, 이게 최근에 인텔 CPU 이슈 관련해가지고 인텔 Baseline Profile을 적용한 그런 바이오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바이오스 제가 들어가가지고 인텔 Baseline Profile 적용할 건지 물어보는 옵션까지 켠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메모리는 AM5랑 LGA 1700 소켓은 DDR5 6000MHz 32GB dual 채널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AM4 소켓은 DDR4 3600MHz에 16GB dual 채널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래픽카드는 테스트를 위해서 아이노비아에서 지원을 해주셨거든요. 이게 inno3d 지포스 RTX 4070 Ti 슈퍼 OC 3팬 제품인데, 요 테스트 결과도 곧 보시겠지만 RTX 4000번대가 이제 발열이 적기도 하고 또 3팬이라서 이게 full load에서도 한 67도 정도가 이제 최고 온도로 나올 정도로 그렇게 발열은 되게 잘 잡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거의 진짜 딱 정확하게 한 2슬롯 정도, 진짜 정확하게 2슬롯을 차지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슬림해서 메인보드 3번 슬롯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공기 흐름이 나빠지니까 권장은 안 하는데 사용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오늘 테스트한 CPU 중에서 가장 일단 일반적으로 가장 게임 성능이 좋다고 알려져 있는 게 요 라이젠 7 7800X3D거든요. 물론 요거 다음에 이제 7950X3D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가격이 훨씬 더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몇 가지 막 좀 윈도우 내에서 설정해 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냥 편하게 쓰는 사용자 기준으로 하면은 게임용으로는 요거 7800X3D가 가성비가 좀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7800X3D 성능을 기준으로 일단 잡고 다른 CPU를 테스트를 해가지고 요거랑 그거랑 성능이 좀 비슷하게 나오는데 만약에 가격이 그게 더 좀 낮게 잡혀있다 그러면 그 CPU가 이제 가성비가 더 좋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QHD 사이버펑크 결과부터 보시면요, 라이젠 7 7800X3D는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성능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오른쪽에다가 i9 13900K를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차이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나와요. 뭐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성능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CPU는 RTX 4070 Ti 슈퍼 성능의 전체를 다 뽑아낼 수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가격이 이제 13900K가 한 80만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7800X3D 쪽에 한 50만원 정도 하니까 <laughs> 양쪽 간에 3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내장 그래픽이 만약에 없는 요 인텔 모델 중에서 13900KF로 비교를 한다고 해도 요 KF 버전은 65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를 비교를 하면은 가성비가 7800X3D가 더 좋죠. 그리고 그 다음 CPU로 라이젠 9 7950X도 비교를 해보면요, 얘도 뭐 거의 비슷한 느낌이기는 해요. 그리고 이 정도면은 차이가 뭐 없다고 봐도 될 정도긴 한데, 초반에는 미세하게 차이가 나다가 이제 후반부 지나가면서 하위 1% 프레임이 조금 더 빠지는 정도? 그러니까 요 CPU는 gaming용으로는 좀 7800X3D보다는 성능도 약간 낮고 가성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AM4 소켓의 끝판왕이죠. 요 5800X3D를 비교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5800X3D도 잘 돌려줘요. 그래가지고 7800X3D나 13900K랑도 큰 차이가 없게 나왔어요. 그래서 진짜로 역시 3D V캐시의 힘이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정말 살짝 떨어지기는 해요. 근데 이제 5800X3D는 단종 수순에 들어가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가격이 50만원이라 가지고 이 가격이면은 7800X3D랑 가격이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 가치는 없어요. 그래서 9가지 CPU 전체 성능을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하는 거는 CPU 성능을 비교를 하다 보니까 제가 성능 순위를 갖다가 하위 1% 성능 순서대로 쭉 정렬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렇게 앞쪽에 네 가지는요, 사실 큰 차이가 없이 비슷하다고 봐도 될 정도의 성능으로 보이고요. 그런데 다섯 번째 이제 12600K부터 맨 아래 라이젠 5 5600까지가 하위 1% 프레임이 쫙 밀려나요. 근데 이제 라이젠 5 5600 가격이 거의 한 13만원? 그 정도인 거를 생각을 하면은요, 반대로 아직도 역시 5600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 느낌이 있긴 해요. 그런데 이 테스트 결과에는 포함은 안 돼 있지만 인텔 i5 12400F bulk 제품이 지금 보시면은 가격 하락이 정말 미친 듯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저 가격이 한 12만 6천원 정도, 그 정도라서 이게 가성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의외인 게 5700X3D의 하위 1% 프레임이 좀 생각보다 꽤 떨어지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알려져 있기로는 5800X3D랑 성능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버펑크 같은 triple A 게임에서는 차이가 좀 나는 모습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좀 테스트가 이상하게 됐나 싶어가지고 한 4번 정도 테스트를 했는데도 결과는 비슷했어요. 나중에 이거 정확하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좀 여러가지 게임 다 해가지고 5800X3D랑 1대1로 한번 제대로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일반적으로 7500F, 그러니까 라이젠 5 7500F가 코어 i5 13400F보다 게임 성능이 좀 대부분 높았던 것 같은데 요번 테스트에서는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 다른 테스트 제가 여러 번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7500F가 이겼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결과는 좀 약간 의외였어요. 그런데 제가 조금 이따가 로스트아크 결과도 보여드리겠지만 거기서는 또 바로 뒤집히긴 해요. 그런데 그 전에 이번에는 사이버펑크 4K 결과를 보시면은 여기서는 CPU 간의 차이가 없죠. 그런데 애초에 평균 프레임이 지금 보시면 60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게임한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데이터는 아니긴 한데 해상도는 4K로 유지를 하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옵션 타협 좀 하고 DLSS 켜고 뭐 이렇게 되면은 CPU 간의 성능 차이가 QHD 결과랑 좀 비슷비슷하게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퀵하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이버펑크는 어떻게 보면은 좀 드라마틱한 차이까지는 안 나는데 로스트아크는 드라마틱하죠. 일단 QHD 테스트 결과부터 한번 보실게요. 이거 옵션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상으로만 진행을 했고요. 영광의 벽 다시 보기로 이제 벤치마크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결과를 보시면은 아마 저랑 뭐 비슷한 생각을 하시겠지만 국산 게임 하실 분들 중에서 이제 RTX 4070 Ti 슈퍼 이상 등급의 그래픽카드를 쓰실 거면요, 그냥 눈 딱 감고 CPU는 7800X3D로 가는 게 오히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뭐 하위 1% 프레임이 뭐 2등이랑 한 10% 정도 성능 차이가 나니까 <laughs> 뭐 말이 안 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서요. 다른 게 가성비가 좋네 아니네 뭐 이렇게 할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뭐 혼자 천상계에 있는 느낌이고 심지어 2등인 13900K보다 가격도 훨씬 싸니까 안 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CPU에서 이제 약간 예산 좀 아끼시려고 7500F로 매칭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만약에 로스트아크랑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 위주로 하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7800X3D랑 이렇게 성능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래픽카드를 비싸게 사가지고 성능을 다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컴퓨터를 살 건데 RTX 4070 Ti 슈퍼를 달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7800X3D CPU를 달고 차라리 메인보드랑 램이랑 뭐 SSD 같은 거를 싼 거를 좀 매칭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이 3D V캐시 CPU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진짜 메모리 clock 속도에 영향을 되게 적게 받아가지고 막 빠르고 비싼 메모리를 쓰나 아니면 제일 느린 메모리를 갖다가 쓰나 성능 차이가 되게 적어요. 그래서 그냥 제일 싼 DDR5 메모리를 사가지고 끼워도 최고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도 또 마찬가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냥 B650 칩셋 쓴 거 중에서 거의 제일 싼 거 위주로 쓰면 돼요. 전력 소비 자체가 크지를 않아가지고 비싼 메인보드 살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7800X3D가 쓰고 있는 그 전력 소모량이 대략 한 80W가 안 되거든요. 뭐 65W 막 이렇게 먹고 있죠. 그러니까 되게 전력을 또 적게 써요. 그래서 그런 CPU 외적인 다른 부품들에서 가격 다이어트를 최대한 시키고 7800X3D로 가는 게 RTX 4070 Ti 슈퍼를 제대로 잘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이 돼요. 그런데 여기까지 말하니까 뭔가 7800X3D만 죽어라 칭찬을 하는 그런 <laughs> 느낌이긴 한데, 제가 이거는 완전히 직접 테스트한 결과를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CPU 가격까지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가는 게 진짜 오히려 더 가성비가 좋게 가는 거예요. 저는 진짜 이제 순수하게 사시는 분들이 헛돈 쓰게 되는 그런 상황 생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백분율로 보면은 더 확 이렇게 와닿게 되거든요. 7800X3D 성능을 100%라고 봤을 때 다른 CPU들 성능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13900K도 하위 1% 성능이 한 7% 떨어지니까 여기는 없지만 14700K, 뭐 14600K 이런 애들은 좀 더 떨어질 거고, 그리고 5800X3D도 훨씬 더 떨어지고요. 7500F는 뭐 거의 30% 성능 덜 나온 상태라 가지고 좀 5700X3D 아래로는 정말 RTX 4070 Ti 슈퍼랑 매칭을 해가지고 컴퓨터를 사면 안 되는 CPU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로스트아크 4K 결과를 봐도 좀 비슷한 경향이 유지가 되잖아요. 이게 물론 4K니까 CPU 영향이 좀 적어져서 차이가 줄어들긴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백분율 그래프만 볼 건데요. 여기서는 13900K랑 결과가 이제 똑같이 나왔지만 바로 세 번째 CPU들부터는 성능 차이가 이제 또 확 나고 아래로 갈수록 차이가 커지죠. 물론 그런데 내가 만약에 배그나 뭐 로스트아크 같은 다이렉트X 11 이하 그런 국산 게임 말고요. 뭐 나는 거의 대부분 다이렉트X 12 기반의 triple A 게임 위주로만 한다, 이렇게 하시면은 아까 전에 사이버펑크 결과를 참고해서 맞는 CPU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 필요 없고 딱 결론만 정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외산 triple A 게임 위주로 하면은요, QHD 해상도 기준으로 라이젠 5 7500F나 i5 12600K 정도까지는 그나마 좀 어찌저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국산 게임 위주로 한다? 그러면 진짜 눈 딱 감고 7800X3D로 가는 거를 추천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내가 지금은 뭐 triple A 게임 하는데 나중에 내가 무슨 게임 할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추천은 결국에는 7800X3D로 가는 게 비싸지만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RTX 4070 Ti 슈퍼가 결과가 이러니까 이거보다 더 상위 그래픽카드인 4080이나 뭐 4080 슈퍼, 4090은 자동으로 7800X3D가 거의 유일한 CPU라고 좀 성급한 결론을 좀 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제가 최근에 장염에 진짜 심하게 걸렸었거든요. 진짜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음식을 가려서 진짜 조심조심 드세요.